잘하는 거 있죠? 건조기 쓰시면 살짝 줍니다. 길이 맞춰서 잘 줄여보세요. 자, 요거 사이즈는 굉장히 여유있게 나왔어요. 자, 요거 딱 당겼을 때 제가 허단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딱 당겼을 때 허단 정도. 딱 당겼을 때 55 정도 나와요. 55. 허단 55. 그러면 이게 42인치까지지. 이게 42까지 나와. 허단 42. 42까지 입을 수 있어요. 사이즈 좋고 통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총장이랑 얘 허벅지 요렇게 넓게 나왔어요. 오버핏으로. 통 사이즈 한번 가도록 할게요. 통 사이즈. 바지 통 사이즈 39 정도 나와. 39, 40 정도. 대략 40 정도 보시면 돼요. 바지 통 40 정도. 총장 가도록 할게요. 총장. 지금 거의 바지는 와이드, 후드는, 그러니까 와이드 이런 거 입으실 때는 크롭을 이제 남성분들도 길이를 좀 짧게 많이 입어요. 자, 안에 반팔티 레이어드 하셔가지고 짧게 입으시면 돼요. 자, 총장은 103 정도 나와요. 103. 총장 103 정도 나오는데, 쭈니 오빠는요, 키가 178이랬지? 178에 총장 어느 정도 입어요? 쭈니 오빠 기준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78에 바지 총장 어느 정도 입어요? 컬러 요거 세 가지 캡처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가격은 저렴이야, 저렴이. 28,000원. 아, 29,000원. 29,000원, 30,000원 안 해요. 29,000원. 소재는 좋아요. 이 정도 29,000원이면 176이라고? 그러면 총장 얼마? 오빠는 총장 얼마 입어요? 103에서 106까지. 그러면 이거는 오빠 정도의 사이즈가 정확하겠다, 괜찮겠다, 그쵸? 요거 103 정도 나오거든.